안녕하세요. 제가 소개해드릴 동영상은 관절염 치료에 대한 한 가지 새로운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일반적으로 국내에서 관절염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약물 투여나 수술적 요법만이 유일한 해결책이었지만은 점차 보시는 제품과 같이 기능적으로 보조하는 제품이 점차 국내에 보급되고 있습니다. 본 제품의 원리는 간단합니다. 보신 바와 같이 내외측 연골을 갖다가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데 점차적으로 나이가 먹어가면서 이 연골들이 닳아 없어지게 됩니다. 한국의 경우 자식 문화가 많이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는 특히 내측에서 많이 연골을 갖다가 닳아 없어지는 현상을 많이 하고 있는데, 이 연골이 닳아 없어질 경우에는 뼈끼리 닿기 때문에 이 뼈에 대해서 이제 출혈이나 염증 반응으로 인해서 굉장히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를 갖다가 이제 수술이나 이제 기타 방법으로 여기 위 아래를 갖다가 임플란트나 아니면 다른 대체적인 요법으로 많이 하시는데, 이 수술적 요법의 경우에는 심장병이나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거의 불가능하시고요. 보시다시피 거의 방법이 없다고 할 수 있는데, 이러한 보조적인 제품을 착용을 하시면은 초기나 중기쯤에 가서서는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보신 바와 같이 이 조절 가능한 교정각도 이제 조절 장치가 있기 때문에 시계 방향으로 돌리거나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한 예를 들어 보시다시피 약 중간 정도 이 교정 각도를 제공하면은 보시다시피 이 무릎 모형 자체가 내측 연골이 많이 벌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한마디로 이 연골을 갖다가 이 교정압을 올리고 있는 보조기가 대체한다는 그런 원리입니다. 보시기에는 굉장히 크고 어떠한 불편감이 많이 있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이거를 착용하시고 이제 운동이나 골프 같은 것도 다 가능하시고, 통증에 비한다면 이 정도의 착용감은 굉장히 감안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편안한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